저는 이번 3차 공모전을 보면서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그냥 천천히 할게요. 이번 3차 공모전과 지난 1, 2차 공모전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 사이에 링글이 성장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성장이라 하면은 저희 팀 자체의 내공, 기술력에 대한 확신, 그리고 과거에 저희가 했던 여러 실수를 반복하면서 어떤 것들을 저희가 더 잘해야 되고 어떤 것들은 충분한 problem define을 잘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의 이제 노하우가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타이밍이다 보니까 이 3차 때 해주시는 발표를 듣다 보면은 이 중에 어떤 것들을 우리가 더 어떻게 adapt하고 또 어떤 것들은 과감하게 챌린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준이 좀 더 명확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일단 링글의 공모전은 저희가 약 100개 정도 투자한 회사 중에서도 굉장히 독특한 공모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링글의 어떤 단순한 서비스 개선이나 또는 유료화 등에 대한 전략적 서비스 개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정말 좋은 아이디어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좋은 인력들도 찾아보고 있는 좋은 공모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공모전을 제가 지켜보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거는 그 개선안으로 제시한 부분을 봤을 때 제가 돈을 내고 링글앱을 쓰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거를 중심적으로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개선안을 도출하기까지의 과정이 얼마나 저를 설득하는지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공모전을 시작하는 마음은 사실 좀 가벼운 편이었어요. 어느 정도 배움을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직접 본격적으로 공모전을 준비를 하고 또 그에 따른 피드백을 받고 또 그 과정에서 다른 팀원들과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공모전을 통해서 목표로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공모전을 이제 기획하게 된 계기는 뭔가 진짜 문제를 주는 공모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링글의 공모전은 과거 대학생의 저한테 그래, 네가 원하는 공모전 만들어줄게 라는 관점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오히려 저희는 더 많이 받고 있고 그 과정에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또 지원해 주시고 계시고 이제 링글에서 그 문제 해결해 나가시는 이제 과정을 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스타트업이 새롭게 인재를 채용을 하고 또 이제 링글이라는 회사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과 이제 인터랙션 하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또 하나의 이니셔티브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예.